오늘은요, 치즈케이크를, 어머, 이거 왜 이래, 이거. 치즈케이크를 만들 건데, 저는 준비물을 먼저 소개할게요. 아주 간단하게, 치즈케이크 간단한 그런 거 있잖아요. 소개를 할게요. 일단 이렇게 먼저 천사점토 저는 황토색을 준비했는데, 황토색이 너무 좀 염색이 진하게 돼가지고, 좀만 뜯어가지고, 이따가 좀 이걸 섞을게요. 진하면은 이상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색이 변했고요. 이 색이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이 정도면 됐고, 이거는 동글동글 해가지고 다시 넣어주세요. 네, 천도 뭐야? 그 다음에 이거는 그거 파스텔, 파스텔 하나 더 필요한데, 그 파스텔은 이 좀 진한 갈색이 필요해요. 이거 좀 가려놔야 되는데 안 가려놔가지고 좀 가려놓을게요. 통도 빨리 써가지고 또 필요한 것도 넣어놔야 되는데, 아, 여기다 넣어놓을까요? 지금 넣어놓을게요. 죄송해요. 지금 시간이 오버돼가지고. 이따가 넣도록 할게요. 이제. 됐고요. 네, 죄송해요. 네, 그 다음에 이거 세 개 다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채색붓 이렇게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간단하죠? 네, 먼저 이걸 케이크 시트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치즈케이크니까 케이크 모양을 만들어주셔야 되겠죠? 그 시트 모양을 만들어주시고, 참 간단해요. 이거 거의 다 간단하게 만드시더라고요. 채색만 하면 끝이니까 좀 동글동글하게 이런 식으로 이쁘게 만들어주시고, 채색은 언제까나 부드럽게, 먼저 개나리색부터 아시죠? 다 갈아놔야 되겠어요. 부드럽게. 이것만 해도 안 되겠는데? 네, 일단은 그 다음에 연갈색.
좀 진하게 해야 되니까. 채색만 하면 끝이에요. 천사점토에다가. 좀 색이 좀 진해야 예쁘니까. 근데 위에 색만 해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망해요. 이 색은 좀 이상한 색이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이거는 좀 이렇게 좀 조그만한 이런 식으로 위에를 무척 좀 진하게 해야 되니까. 네, 치즈케이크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좀 쉽죠, 많이? 이렇게 좀 윤기가 없어가지고 맛이 없게 보이는데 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